오광심. 1910년 3월 15일에서 1976년 4월 7일 만주에서 활동한 독립운동가로 1931년 조선혁명당에 가입하여 활동하였으며 1940년 이후에는 광복군에 입대하여 선전활동 등을 담당했다. 애국부인회를 조직하기도 하였다. 평안북도 선천에서 출생하였으며 남편은 독립운동가인 김학규이다. 1931년 만주에서 조선혁명당에 가입하여 유격대 지하연락공작원으로 활동하였다. 1935년 7월 난징 남경에서 조직된 민족혁명당 분열부 차장으로 선출되었고 1936년에는 대한민국 애국부인회 간부로 활동하였다. 1940년 7월 광복군에 입대하여 9월 충칭 중경에 광복군 총사령부가 설치되자 김정숙, 지보경, 조순옥 등과 함께 참여하였고 11월 광복군이 산시성 섬서성 시안서안에 본부를 설치함에 따라 시안총사령부에 소속되어 복무하였다. 그 후 광복군 제3지대장인 김학규와 함께 제3지대 간부로 광복군 선전활동을 담당, 추모, 선전, 파괴 등의 항일운동을 전개하였다. 광복 후 중국에 머물면서 1947년 선양심양에서 애국부인회를 조직하여 위원장으로 활동하다가 귀국하였다. 1963년 대통령 표창, 1977년 건국 훈장 독립장이 추서되었다.